그 왼쪽 입력으로 잘 돼 있고 오른쪽에 잘 돼 있고 카메라 주세요. 내 거, 내 거. 본인 건 본인이 키세요.
네.
자, 카메라 두 손 들고 두 손 잡으셔야 됩니다.
네.
자, 반갑습니다. 성함이.
박한입니다.
자, 패러마을 환영합니다. 재밌게 비행할게요. 정면에서 왼쪽 대각선 볼게요. 저 대각선.
이쪽에.
허리 펴시고. 자, 준비됐어요?
네.
처음엔 조깅 하듯이 달려 내려갈 거예요.
네.
계속 달려 내려가야 됩니다. 오늘 좀 바람이 약해서.
네.
자, 하나, 자, 하나, 여기, 여기 나갈게요. 네. 하나, 달려보세요. 달려보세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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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힘차게, 더 힘차게, 더 힘차게 달려 내려가.
아, 자, 저항. 에.
허리 펴고, 허리 펴고 달려 내려갈게요. 달려 내려가셔야 돼. 다리 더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우와.
상체 뒤로. 잘하셨어요. 달리죠?
예.
카메라 들어주세요. 잠깐만. 내 거, 내 거.
아, 예, 예, 예. 헷갈렸어요.
자, 상체 앞으로.
와.
그렇죠. 잘했습니다. 온몸에 힘 빼고.
우와.
자, 착륙할 때 다리 올려주세요. 그러면 올려보세요.
예.
더 높게. 막. 자, 하나, 하나, 하나 볼게요. 카메라 브이브이 손 한번 들어주시고, 조금만 더 카메라 브이브이. 시원하고 좋죠?
예, 우와.
자, 착륙할 때 다리 올려주세요. 그러면 올려보세요. 더 높게. 맞습니다. 다리 내리고. 자, 카메라 또 카메라. 저 뒤 저기 소백산입니다. 소백산. 왼손, 왼손. 잘했습니다. 그리고 발 밑에 보세요.
오.
우리 올라온 게 꼬불꼬불한 길.
오.
자, 왼쪽 강줄기도 한번 훑어보고, 왼쪽. 한번 쭉 훑어보고. 네, 생각보다 편안하죠?
네.
팔 위쪽. 자, 잠깐 팔 위쪽. 자, 카메라 보면서, 카메라 보면서. 자, 오늘 같이 온 분 이름 크게 불러보고, 같이 온 분한테 한마디 카메라 보면서.
아, 재밌어. 조심히 타. 쫄지 마.
자, 사랑한, 사랑해.
네.
하트, 양손 하트, 하트. 그렇지, 잘했습니다. 자, 오늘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재밌게 하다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앞에 쭉 훑어보세요.
와.
강줄기 쭉 훑어보고, 멀리 산맥들 한번 쭉 훑어보고.
오. 와. 오.
시원하고 좋죠?
네.
과연 그럴까?
<laughs>
어휴, 앞에 보세요. 오, 오, 나무, 오, 오.
와.
자, 발 밑에 보세요. 오, one, two, three.
오. 와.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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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강 건너 마을도 한번 보고.
와, 우와.
자, 멀리 산맥들도 한번 쭉 훑어보고.
와, 진짜 예쁘다.
하늘 나는데 어때요?
와, 너무 신기해요. 어,
많이 많이 힐링하세요. 멀리 하늘도 한번 잘 보면서. 오늘 바람이 순해서 아주 좋습니다.
와. 네.
타기에. 남녀노소 타기에. 네, 놓으, 놓으셔도 됩니다.
네.
자, 하늘도 한번 걸어볼게요. 워킹 걸어보세요. 잘했습니다. 자, 위에 봐주시고 좀만 더 한손 브이브이 멋있게. 네. 자, 경치 구경하세요. 네. 자, 자, 한번 착륙 연습 다리 올려주세요. 맞습니다. 다리 내리고. 자, 이번엔 강 쪽으로 가볼게요.
네. 아까 영상 보니까 이게 앞에 타신 분은 다리 계속 들고 약간 엉덩방아 찍는 느낌으로 되는 그게 맞죠?
예, 예. 그냥 다리만 들고 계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자, 지금 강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우와.
자, 위에 봐주세요. 나하고 강 멋있게 나오게.
오.
자, 카메라 웃어주시고.
<laughs>
자, 이제 카메라 두 손 들어주세요. 두 개 다 들어주시고.
네.
네, 얼굴 잘 나오게. 자, 한번 요렇게. 자, 지금 놀이기구 태워드릴 거예요. 보세요. 자, 화이팅. 어서, 어서, 오. 자, 마지막, one, two, three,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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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아, 이게 진짜로 되는구나.
롤러코스터 돌아간다. 롤러코스터. 자, 왼쪽 아래 보세요.
오, 와.
오.
와.
One, two, three. 우와. 자, 온몸에 힘 빼고, 자, 쭉쭉 장이 들어갈게요.
와. 네. 네. 아이고.
자, 이제 상체만 뒤로 나한테 기대고, 몸에 힘 빼고. 자, 다리 더 높게, 엉덩이 높게. 자, 하나, 둘, 셋, 슈. 우와.
와.
<laughs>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아이, 잘했습니다.
아이고, 아, 고생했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예.
자, 잠시만요. 자, 땅 잡고 일어서 천천히. 네, 손만 조심하고. 자,
네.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아직 영상 안 끝났습니다.
네.
자, 카메라 보고. 자, 자, 카메라 보고. 재밌었습니까?
아, 예, 재밌었습니다.
자, 패러글라이딩 성공.
아, 성공!
아, 잘했습니다.
와.
재밌죠?
예.
<laughs> 자, 카메라만 들고 있고 분리시켜 드릴게요.
네.
고개 들고. 자, 올라가서 사진 많이 찍고 천천히 힐링하다 가시면 됩니다.
네.
우리도 하루가 거의 끝난 것 같다.
예. 뭐 다섯 시가 마감이시라고.
자, 오른쪽으로 나와주세요. 오른쪽으로. 네, 날 봐주시고. 왜냐면 이게 일몰 되면 못하고요. 네.
아.
자, 가방 내려놓고, 자, 오른발 빼고, 저 가, 가방은 저 트럭에다 던져 놓으세요.
네. 오른발요? 네.
점점 바람이 안 바뀌어져. 우리 고객님 뜰 때도 바람이 점점 안 바뀌어져. 안 좋은 쪽으로 변해서 이륙이 힘들어져요, 점점 더.
음. 음. 아.
일쪽으로 했던 거예요.
저 적재함에다, 예.
예, 던, 던져놓고서 거기서 기다리세요. 네, 편안하게 거기서 기다리고 구경하고 계세요.
네.
일행분은 다음 트럭 타고 오실 거예요, 아마.
예. Stop recording.